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 오늘 차 밑에서 <laughs> 이렇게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어, 어린이집 차, 학원 차량들, 노란 이렇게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들이 어, 오늘 이제 아이들 방학이고 그래서 날을 잡아서 예약해서 들어온 차량입니다. 평상시에 뭐 이렇게 누유뿐만 아니라 이렇게 출력을 내서 밟으면 휘파람 소리가 들리고 어, 공기 새는 소리가 들리고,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작업을 하는데, 오늘은 인터쿨러 터진 거, 그 다음에 흡기 매니폴드 어, 교환, 어, 그리고 이지알 쿨러 쪽, 이지알 쪽, 이런 쪽으로 오늘 정비를 합니다. 어, 먼저 인터쿨러 쪽에 포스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차량을 한번 봅시다. 아, 여기 이제 인터쿨러를 떼놓은 건데요. 음, 인터쿨러가 아, 여기에는 안 터진 쪽이고 이쪽에 터진 쪽은 저렇게 에, 오일이 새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어, 이렇게 호스가 두 가닥 가 있고, 어, 이 바깥쪽에 이렇게 파이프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파워 핸들 호일, 파워 오일의 쿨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 식혀주는 거, 파워 오일을. 어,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이제 큰 파이프가 연결되는 게 좌우로 이렇게 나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흡기 쪽으로 들어가는 공기가, 아, 공기가 여기에 이제 냉각이 되는, 어, 그런 이제 인터쿨러, <laughs> 쿨러입니다. 네, 이거를 이제 교환을 하게 되겠고요. 이 쿨러를 뜯어보면 이, 어, 엔진 오일이 이렇게 쿨러에서 어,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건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아, 엔진 오일 속에 있는 blow-by 가스 쪽에 이렇게 넘어 들어가서 이런 경우도 있고, 터보가 넘어서 그 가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증세가 있습니다. 디젤 차들은 다 이렇게 에, 엔진 오일이 인터쿨러 쪽에 조금씩 묻어 나오는데, 안 묻어 나와야 뭐 정상이겠지만 <coughs> 어, 오랫동안 이렇게 하다 보면 음, 그런 쪽이 이제 역할을 잘 못해서 어, 터보라든가 또는 이제 그 blow-by 가스 이런 쪽이 이렇게 해서 오일이 유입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 원인도 오늘 좀 한번 자, 같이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이제 탈거하려면 어, 이게 이렇게 양쪽에, 예, 저렇게 십이 밀리미터짜리 볼트가 양쪽에 두 개, 두 개씩 저렇게 채워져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어, 여기 밴드에는 여기 팔 밀리미터짜리, 팔 밀리미터짜리, 어, 밴드가 여기 장착이 돼서 호스를 물고 있죠. 어, 그래서 풀고 양쪽 풀고, 어, 그 다음에 쿨러 호스, 어, 저거 탈거하고, 어, 그렇게 드러내면 바로 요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게 어디에 장착되어 있느냐면, 어, 엔진 앞쪽에, 에, 전단부에 범퍼 바로 뒤에, 에, 예, 여기 노란 거 보이죠? 어, 저 위에, 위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 호스는 저렇게 양쪽에 쿨러 호스가 나와 있고, 어, 저 위쪽에는 이제 보면 파워 오일이, 어, 나오는 호스가 두 가닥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하면 밑에 바닥에 이렇게 오일이 막 떨어집니다. <laughs> 파워 오일도 같이 교환을 해야 됩니다. 네. 자, 어, 간단하지만, 어, 오늘은, 어, 디젤 차량의, 에, 그랜드 스타렉스의 인터쿨러 호스 교환에 대해서 포스팅해 보았습니다. 저 위쪽에 흡기 쪽에, 에, 이지알 쪽에, 에, 이런 쪽에는 또 탈거하면서 한 번 더 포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싸고 좋고 만족한 정비를 실현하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저는 김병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